그러면 저희 장철수 감독님의 인사로 다 듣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아, 네, 반갑습니다. 감독 장철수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여기가 동양 최대 스크린이라고 하는데, 그, 그래서 그런지 동양에서 가장 저희가 작게 보일 수도 있는데, 아, 아니야? <laughs> 네, 어, 정말, 어, 재밌게 보셨나요? 네, 어, 진짜 한겨울에 비 맞으면서 고생한 우리 세 배우에게 큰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정말, 어, 고민 많이 하면서 한 장면 한 장면, 예, 여러분들의 이 소중한 두 시간을 위해서, 예, 노력 많이 했고요. 어, 아무튼 재밌게 보신 분들, 어, 혼자만 간직하지 마시고 여기저기 자신이 쓸 수 있는 곳 모두, 모든 곳에 글 남겨주시고 찍으신 사진들 무대 인사 못 오신 분들을 위해서 많이 올려주세요. 네. 좀 아쉬운 점이 있었다면 그거는 자기 일기장에만 써서 아무도 못 보게. <laughs> 네. 그러면 우리 영화의, 어, 히어, <laughs> 히어로? <laughs> 네, 수현이에게 마이크를 넘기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수현입니다. 예, 아, 이렇게 열렬히 환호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Say ho! 아, 감사합니다. 예. 예, 저희, 예, 은밀하게 위대하게 오늘 이제 개봉 첫날을, 네, 이렇게 기분 좋게 시작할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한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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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그, 저, 뭐야, 이제, 영화에 나왔던 노래인데요. 제가 그, 나름대로는 뭐 좀 작사, 작곡을 한 노래가 있었는데 혹시 들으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 개구리. 예, 뭐, 예, 뭐 이런 노래였는데요. 죄송합니다. 예, 그리고 이제, 어, 제가 백만 관객이 이제 돌파되면 걸었던 이제 공약이 있었는데, 예, 그래서 지금 이제 귀요미송을 한창 연습 중이고요.
예, 자, 네. 일 더하기 일은 기, 기우?
안녕하세요. 로랑 역할을 바뀝니다. 반갑습니다. 어, 아, 이렇게 또 화장해서 그래요. 아, 아, 예, 아무튼 이렇게 재밌게 또 봐주시고 많이 관심 가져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들 덕분에 아마도 지금쯤이면, 그죠? 그, 그 첫날, 첫날 개봉 당일날 최다 관객 수의 기록을 깬 걸로 알고 있어요, 제가 지금. 예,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깬 겁니다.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저, 네, 알아요. <laughs> 네, 아무튼 간에, 어, 네, 재밌게 보시, 아, 이렇게 뭐 보다가 이렇게 많아. <laughs> 아무튼 정말 여러분들 덕분에 저희 이렇게 굉장히 고생 나름은 하면서 찍었는데 진짜 보람이 있었던 것 같아요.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돌아가실 때 조심해서 돌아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그러면, 예, 저희 영화 이렇게 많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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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봐주러 오셔서 너무너무, 너무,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저희 배우들, 감독님분들 너무 많이 사랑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잠깐만요. 인기가요 엠씨 톤으로 한번, 예, 정리 좀 해주세요.
예, 유월 첫째 주 저희 은밀하게 위대하게가 드디어 개봉을 했습니다. 예, 최다 관객 수 돌파하려고 저희 열심히 노력 중입니다. <laughs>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잘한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그러면 저희 이만 인사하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인사.
예, 이렇게 많이 모이셨으니까 현우 귀요미송이라도 한번 들어볼까요?
하나, 둘, 셋. 일 더하기 일은 귀요미, 이 더하기 일은 귀요미.
네. 저희 물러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